네, 안녕하세요. 로얄 아이비에서 math를 가르치고 있는 강사 Brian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지금 trigonometry 강의를 찍고 이제 이어서 찍는 건데, 지금 찍다 보니까 분량을 확인했더니 막 정신없이 떠드니까 30분이 넘어갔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재촬영을 하고 있어요. Trigonometry 영상을 지금 4번 찍고 성공해가지고 <laughs> 이번에는 좀 15분 안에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할 내용은 여기 이제 지금 할 내용은 이제 여기 적혀있듯이 sequence에 관한 내용을 진행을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이 sequence는 사실 이제 IB 과정에 들어가게 되면 가장 첫 단원에 배워요. 혹은 이제 3단원쯤에 기본 algebra를 끝내고 나서 들어가는 내용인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실제로 이제 내용 보면 한 공식 4, 5개 가지고 우리의 문제를 다 소화를 할 수 있게끔 뭐 sample question들이 다 결정이 되어 있어요. 나와 있어요. 그런데 실제로 고비는 언제 오냐면 이것들은 단독으로 출제가 되기보다는 그 다른 단원들이랑 물려서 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특히 polynomial이랑 많이 물리게 돼요. 근데 그렇게 polynomial과 물리게 됐을 때 생각보다 많은 학생들이 헤맵니다. 나는 분명히 sequence 할 때는 잘 했는데 왜 integral question을 풀 때는 이거를 잘 소화하지 못하는가에 대해 스스로 막 의문을 갖고 자책하고 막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왜 그러냐면 sequence라고 하는 것을 공식 뭐 4, 5개, 4개 정도가 있는데 그 4개의 공식에 목을 매가지고 이제 바라보게 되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문제들이. 그래서 그 공식들을 외우는 방식이 아니라 공식이 나오게 된 경위, 그 본질, 이거에 집중을 하게 되면 사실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과연 그 sequence라고 하는 것의 본질은 무엇이고 우리는 공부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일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꼭 명심해야 되는 건 뭐냐면 항상 수학 공부를 할 때 그 정의에 좀 초점을 맞춰봤으면 좋겠어요. 과연 내가 배우는 이 단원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 핵심 키워드의 의미가 뭐냐. 예를 들면 여기 sequence가 있으니까 자, sequence가 뭐예요? 라고 얘기하면 그냥 애들이 수의 나열이요 뭐 이렇게 얘기들 하는데 수의 나열만으로는 우리는 sequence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여기에 수의 나열이 있겠지만 반드시 뭐가 추가되어야 되는 거냐면 규칙성이라고 하는 것이 동반이 되어야 돼요. 특정한 order가 있어야만 우리는 sequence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규칙성을 가지고 있는 숫자들의 나열은 어떤 규칙이든 간에 우리는 다 sequence라고 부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학에서는 보통 뭐 arithmetic sequence, geometric sequence 그거 말고도 되게 많아요. 되게 많은데 그 중에서 우리는 딱 두 가지만 보겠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arithmetic sequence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에 geometric sequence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제 arithmetic sequence에 관해서만 이야기를 하게 될 텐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에 sequence라는 문제를 잘 해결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딱 두 가지만 확인할 줄 알면 됩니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 야, n번째에 누구 오냐라고 하는 거. 두 번째는 뭐냐면 그래서 첫 번째부터 n번째까지의 총 sum이 얼마냐, 다 더한 게 얼마냐 라고 하는 걸 알면 돼요. 그런데 이 sum이라고 하는 거는 n번째에 누가 오는지를 알면 사실 자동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n번째에 누가 오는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arithmetic sequence의 예시를 제가 한번 써볼게요. 이런 애가 있을 수 있겠죠. 1, 5, 9, 13, 17. 자, 이렇게 써놓습니다.
얘를 보면 여러분들이 다 알아요. 다 이게 arithmetic sequence다라고 하는 걸 아는데 왜? 왜 이걸 arithmetic sequence라고 불러? 라고 얘기하면 대답이 조금씩 달라요. 아마 대부분의 학생들이 스스로 자문을 해보면 이런 답을 하게 될 것 같아요. 뭐가 같아서? 아, 차이가 같아서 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할 겁니다. 그런데요. 차이가 같아서 arithmetic sequence라고 부른다라고 하는 거는 <clears throat> 수학에서 얘기하는 수학적 정의를 정확하게 꿰고 있지 못하다라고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차이가 같다라고 했을 때 이런 얘기가 가능합니다. 야, 1-5, 그리고 뭐 9-13, 그리고 뭐 5-9, 이것들이 전부 다 얼마로 같아요? 마이너스 4로 같아요. 공통된 차이값이 마이너스 4야? 라고 얘기하지 않잖아요. 우리는 뭐라는 답을 알고 있죠? 4라고 하는 답을 알고 있죠? 그러니까 그 4라고 하는 답을 여러분들이 무의식적으로 뱉고 있는데 그게 어떠한 수학적 정의인지를 확인해보자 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에 arithmetic sequence라고 하는 건요, 어떤 수학적 정의를 가지고 있냐면 어떤 항에서, 즉 n번째 항에서 누구를 뺀, 그 앞에 있는 n-1을 뺀 값이 어떻게 되면 얘들이 일정하다면 우리는 모두 다 그러한 친구들을 arithmetic sequence라고 부를 수 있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 어떤 항에서 그 앞에 항을 뺀 값이 constant하다, 즉 공통된 차이값이 있다. common difference의 d를 따라서 우리가 얘를 d라고 부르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얘를 약간 모양을 바꿔보면 결국에 u의 n번째라고 하는 것은요, u의 n-1에 대하여 얼마를 더한, d를 더한 개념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뭘 좀 생각해 봤으면 좋겠냐면 칸수의 개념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칸수의 개념. 자, 칸수의 개념이라는 게 뭐냐면 이 sequence들이 결국엔 그 자연수들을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첫 번째 자리에서 두 번째 자리로 이동할 때 한 칸을 이동했다라고 보는 거고 첫 번째 자리에서 세 번째 칸을 이동할 때 두 칸을 이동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럼 결국에 한 칸을 이동할 때마다 우리는 얼마를 더하고 있는 거냐면 d를 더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그럼 100칸을 이동하면 d를 몇 번 더해야 돼요? 100번 더해야죠. 1000칸을 이동하면 d를 1000번 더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요거 한번 볼까요? U에 100이 있습니다. 즉 U라고 하는 sequence의 100번째에 위치하고 있는 친구예요. 그런데 얘는요, U의 99번째를 기준으로 몇 칸을 이동한 겁니까? 한 칸. 한 칸 이동했으니까 D 몇 번? 한 번 더 하겠지. 그럼 숫자를 좀 줄여서 U의 80번째로부터는 몇 칸 이동한 거야? 20칸 이동했죠? 그러니까 D도 몇 번 더해요? 20번 더 하겠지. 하나만 더 해볼까? U에 얼마 해보지? 뭐 73? 뭐 이런 거 해볼까요? 야, U의 73으로부터 U100은 몇 칸 이동해야 돼? 27칸 이동해야겠죠? 그러니까 27 D를 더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규칙성이 눈에 좀 보이겠죠? 그러면 이 U라고 하는 sequence의 가장 맨 앞에 위치하고 있었던 U1을 기준으로는 D를 몇 번 더해야 될까? 당연히 99번에 D를 더하면 되겠다. 이동한 칸수의 개념으로 바라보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거를 우리가 일반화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general term을 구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U라고 하는 sequence의 n번째는 이 U라고 하는 sequence의 가장 앞에 위치하고 있는 U의 첫 번째 친구를 기준으로 몇 칸 이동했습니까? n-1칸을 이동했죠. 그래서 여기가 n-1칸. 그리고 이동한 칸수만큼 뭘 더해요? D를 더할 거니까 얘가 등장을 하게 되죠. 어디서 많이 봤던 거죠. 이게 뭐냐면 arithmetic sequence의 general term이라고 하는 공식인 거예요. 공식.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UN은 U1 플러스 n-1d 막 이렇게 외우는데 그거를 외우려고 하지 말고 숨겨진 의미를 보면 사실 외울 필요가 없는 거죠. 자동으로 외워집니다. U의 첫 번째에서 n-1칸 이동한 만큼 우리는 D를 더한 것을 n번째라고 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공식만 보는 게 아니라 이 공식이 어떻게 생겼는지 그 생김새도 한번 보자 라고 이야기를 하려는 겁니다. 책에는 여기까지는 나오지만. 물론 이 생김새라고 하는 내용은 여러분들이 문제를 집중해서 많이 풀다 보면 스스로 이제 깨닫는 단계가 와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문제를 그냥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풀고 조금 더 정확하게 빠르게 풀 수 있는 방법들을 고민하는 과정에 깨닫는 것보다 처음부터 이걸 듣고 출발하면 훨씬 더 수월하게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보세요. 결국에는 sequence입니다. 그 말은 무슨 얘기냐면 arithmetic sequence이기 때문에 첫 번째 당연히 존재할 거예요. D도 당연히 존재를 하겠죠. 그러니까 arithmetic sequence라고 부르겠지. 근데 누구만 빠져 있어? N만 variable에 해당하는 값이에요. 즉 아까 얘기했잖아요. n번째를 구하기 위한 과정이었잖아요. 그러니까 n은 비워놔야지. 변수를 남겨놓는 거예요. 그래서 얘를 variable하고 constant랑 분리를 시켜서 써보게 될 텐데 그러면 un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재배열을 할 수가 있어요. 얘를 재배열하는 겁니다. 걔가 어떻게 되냐면 d 곱하기 n 플러스 u1-d라고 다시 써볼 수가 있겠죠. 눈치를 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결국에 얘는 누구랑 완벽하게 같은 모양새를 띠고 있냐면 y는 ax 플러스 b의 모양새를 띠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얘 뭐예요? linear equation이죠. 1차식이에요. X랑 y가 어떤 관계에 있다고 얘기합니까? 1차식의 관계에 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 결국에 y라고 하는 값은 x에 무언가를 대입해서 찾는 건데 여기도 마찬가지잖아. 나머지가 다 결정, constant로 결정이 나 있기 때문에 누구만 바꿔서 n만 바꿔가면서 누굴 찾는 거예요? u의 n번째를 찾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arithmetic sequence의 general term이라고 하는 건 뭐라고 얘기할 수 있냐면 n에 관한 linear equation의 형태에 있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 누가 핵심이냐면 leading coefficient, 즉 n이라고 하는 숫자, n이라고 하는 variable 앞에 붙어 있는 이 문자가 누구와 같다? 아까 맨 처음에 얘기했던 common difference와 완벽히 같은 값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D라고 하는 것을 찾는 방법이 있어요. D를 찾을 때 두 가지 방법을 쓸 수 있습니다. 문제에 따라 달라요. 그러니까 항상 쓸 수 있는 건 아닌데 좀 더 integrated하고 좀 어려운 문제들을 풀다 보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D가 얼마임을 증명하지 않아도 되는 것들이 있어요. 당연하게 생각하면서 이제 실질적으로 구해야 되는 값이 이걸 응용해서 나오는 값들이라고 한다면 이거를 우리가 풀이 과정에 굳이 적지 않아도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직관으로서 지금 바라볼 수도 있지만 이거를 정의를 통해서 찾을 수 있고, 둘 중에 하나만 할 줄 알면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은 둘 다 소화를 할 줄 알아야 진짜 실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자, 봐봐요. 첫 번째는 생김새를 가지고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똑같이 UN이라고 하는 걸 줬는데 얘가 5n-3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이때 우리는 사실 쳐다보면서 이미 D가 얼마라는 걸 알고 있냐면 5잖아. 왜? n에 관한 1차식에서 n이라고 하는 variable 앞에 붙어있는 leading coefficient가 누구와 같기 때문에, d와 같기 때문에 우리는 그냥 보자마자 d는 얼마다라고 질러도 되는 거야. 5라고 질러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이거를 공식을 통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죠. 수학적 정의를 통해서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결국에 누구를 d라고 했었냐면 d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항에서 누굴 뺀 거야? 그 앞에 거. 어떤 항에서 그 앞에 거를 뺀 게 일정하면 되잖아. 그럼 진짜 일정한지 봅시다. 어떻게 구하는지. 자, un이라고 하는 거 위에서 알려줬어요. 5n-3 이렇게 얘기했죠. 마이너스. 그 다음에 n 대신 n-를 substitute 하는 거니까 여기에 n-를 놓고요. 여기 마이너스 3 놓고 괄호 닫으면 나오는지 볼까요? 위아래가 같아야 될 텐데. 여기는 5n-3이 될 거고 여기 마이너스에 한 번 닫으면 5n-8이 될 거예요. 그럼 최종적으로 누가 날라가요? 5n이 날라가죠. 플러스로 나오니까 얘가 얼마예요? 5예요. 아까 구한 값이랑 같아야 달라요? 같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별 차이 없는데? 그냥 이렇게 가지? 라고 생각할지 모르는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이 arithmetic sequence의 과연 수학적 정의를 알았느냐, 그 본질을 통해서 직관적으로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값들을 알고 가느냐 모르고 가느냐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안정적인 7점이 되느냐 그렇지 못하냐를 가르는 굉장히 중요한 분수령이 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sum 이야기까지 한번 이어서 해보도록 할 텐데 sum 좀 지우도록 할게요. 결국에 n번째를 찾았어요. n번째를 찾고 나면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뭐냐면 n번째까지의 합이 얼마냐. 물론 SN이라고 하는 건 기본적으로 한계점이 있습니다. 중간부터 더할 수가 없죠. 무조건 first term부터 nth term까지 다 더해야 되는 건데 우선 뭐 그런 이야기는 나중에 응용을 할 때 따로 하기로 하고 지금은 SN이라고 하는 n번째까지의 합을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걸 어떻게 구했냐면 가우스라는 사람이 이거를 처음에 이제 고안을 했는데 굉장히, 굉장히 어릴 때, 제가 알기로는 한 10세 미만일 때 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심지어 그때는 뭐가 없었냐면 이 sequence라는 개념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학교에서 선생님이 뭐 유명한 일화가 있죠. 여러분 다 아시죠? 1부터 뭐 100까지 더하라 그랬는데 뭐 애가 이거를 뭐 이렇게 거꾸로 더해가지고 어떻게 했더니 반으로 나눴더니 5050이라는 답이 나왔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했던 얘기가 무슨 얘기냐면 1부터 100까지 더한다는 거예요. 98 플러스 99 플러스 100. 그랬더니 가우스가 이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더하는 게 아니라 역순으로 썼다는 거죠. 역순으로 써본 거야. 플러스 99 플러스 98 플러스 3 더하기 2 더하기 이렇게 간 거예요. 그래놓고 나서 얘를 통으로 다 더했더니 이렇게 더한 거지. 더했더니 101. 얘도 얼마? 101. 얘도 101, 얘도 101, 얘도 101, 얘도 101인 거야. 그럼 결국에 이거를 두 줄을 더한다는 얘기는 101끼리 다 더하는 거랑 같은 개념인데, 그러면 결국에 101이라고 하는 게 몇 개 있니? 100개 있잖아. 한 개부터 100번째까지 있을 테니까 100개 있겠지. 근데 선생님이 1부터 100까지만 더하라 그랬으니까 뭘 해야 돼? 반 나눠야지. 그래서 여기다 뭘 곱해요? 2분의 1을 곱해서 아! 이거 50이니까 5052호라고 가우스가 지른 거죠. 이런 게 천재성이죠. 근데 여담인데 이런 천재성을 IB 7점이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본인이 지금 5점이라던가 뭐 나는 가끔씩 7점이 나오긴 하는데 풀득이 근데 뭐 6점에 머물러 있다던가 뭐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 근데 하면 다 돼요. 그러니까 7점을 받는 애들이 엄청 머리가 좋아 보이고 막 그렇겠지만 그냥 노력을 더 많이 했다 보시면 됩니다. 7점 받는 거랑 이런 천재성이랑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얘기. 딴 얘기니까 그건 수업 때 얘기하고. 자, 그러면 도대체 우리는 이 sequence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SN을 구해냈느냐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갈 텐데 잘 보세요. 지금 똑같은 내용을 쓸 건데 매번 이렇게 번거롭게 역순으로 다 쓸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보겠다는 겁니다. 98 더하기 99 더하기 100. 야, 이렇게 위치에 있을 때 역순으로 더하는 게 아니라 얘랑 얘를 본 거야. 그럼 1이랑 얼마를 더해서 100을 더하면 얼마야? 101. 2랑 99 더하면 얼마? 101. 3이랑 98 더하면 얼마? 101. 어? 뭐야? 중간을 볼 필요가 있어, 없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첫 번째 애랑 맨 마지막 애를 더한 값만 알면 나머지 중간에 낑긴 애들은 신경을 쓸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무슨 생각을 한 거냐면 아! n번째까지의 합을 구한다? 라고 하는 것은 잘 봐. 첫째 항과 끝항만 알면 되잖아. 그래서 첫 항 더하기 얼마? 끝항을 하겠다는 거죠. 그렇게 해놓고 야, 101이 몇 개 있냐를 대답하기 위해서 뭘 알아야 되냐면 전체 일단 number of term 몇 개인지 알아야 돼요. 근데 이게 너무 기니까 제가 여기다 항수라고 쓰겠습니다. 항수, number of the terms. 근데 그거를 둘씩 짝쳤으니까 총 묶음 몇 묶음이 나와요? 반으로 나눈 것만큼 나오겠지. 그래서 사실 SN의 가장 기본이 되는 본질은 뭐냐면 이거예요. 첫 항 더하기 끝항 곱하기 number of terms divided by 2. 여러분들이 두 가지 SN에 관한 공식을 외우기 전에 이 본질을 이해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사실 공식을 외울 것도 없어요. 그걸 매번 이제 처음 배울 때 헷갈릴 이유조차 없습니다. 첫 항 더하기 끝항 곱하기 number of terms divided by 2를 수식으로 바꿔볼게요.
야, U라고 하는 sequence에 관한 n번째까지 합이었다고 한다면 n까지 더했다며. 그럼 number of term 몇 개야? 당연히 n개. 그걸 반으로 나눴고 곱하기 첫째 항이 누구야? U1이라며. 그럼 마지막에는 끝항은 누구냐? n번째까지니까 UN이겠죠. 이거 어디서 많이 보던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책에 나오는 SN의 첫 번째 공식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봐봐. 까먹었을까 봐 위에 한번 더 써볼게. 야, U의 n번째라고 하는 건 뭐라 그랬지? 이동한 칸수의 개념으로 바라보자 그랬죠. 그러니까 얘가 U1 플러스 n-1에 이동한 칸수만큼 D를 더하겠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거를 여기다가 때려 넣어요. 치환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SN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표현할 수도 있는 거냐면 n over 2에 대하여 곱하기 이거 substitute 넣게 되면 U1이 두 개 있고 여기에 n-1에 d가 들어간 모습으로 바뀌게 돼요. 얘가 누구예요? 책에 나오는 두 번째 공식이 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가끔씩 이제 막 IB에 진입을 하거나 혹은 뭐 보통 11학년, 13년제 기준으로 11학년 학생들이 조금 선행하려고 할 때 배웠대. 다 배우죠. 선행을 조금씩은 하니까. 배우는데 얘기해봐라면 이걸 줄줄 외우는 거야. 근데 이 의미를 몰라요. 문제 풀다 헷갈려서 틀려. 아, 이거 실수했다 이렇게 얘기도 하고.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를 외우려고 들기 시작하면 뒤에 외울 거 어차피 엄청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짐을 덜 수 있을 때 덜어야 되는데 어떻게 더는 거냐면 그냥 그 본질만 기억하면 돼요. 그럼 얘는 당연히 따라오는 거죠. 아, 첫 항 더하기 끝항 곱하기 number of terms divided by 2. 그리고 밑에 뭐예요? U1을 그냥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이동한 칸수의 개념으로 substitute 하기만 하면 자연스럽게 튀어나오는 개념이다 이거죠. 그럼 제가 이 다음에 무슨 얘기 할까요? 당연히 네, 생김새 얘기를 하겠죠. 생김새. 자, 생김새 얘기를 좀 볼 건데 얘를 가지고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당연히 U1 존재하겠죠. D도 존재하겠지. constant일 거예요. 그 다음에 누만 variable? N만 variable에 해당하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SN을 다시 한번 써볼까? SN이라고 하는 건 자, n over 2에 대하여 요거 전개해 볼게요. 그러면 n이 variable이니까 앞으로 땡겨오면 얘가 d 곱하기 n이 될 거고 플러스 2u1 그 다음 마이너스 d 이렇게 처리할 수 있겠네. 그 다음 또 전개해요. 전개하시게 되면 여기가 d over 2에 대하여 n square고요. 플러스 쭉 2u1 마이너스 d에 대하여 2의 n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얘는 누구랑 같은 모양이냐면 y equal ax의 square 플러스 bx랑 같은 거죠. 즉, constant part가 존재하지 않는 quadratic form을 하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x 값을 넣어서 누굴 결정해? y를 결정하잖아. n 값을 넣어서 누굴 결정해? sn을 결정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이 arithmetic sequence의 n번째까지 합이라고 하는 건 n에 관한 몇 차식? 2차식, quadratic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 그 다음 마찬가지로 leading coefficient에 해당하는 이 값이 누구의 절반이라고? common difference의 절반에 해당한다라고 하는 것들 여러분들이 바로 캐치를 할 수 있어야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상황이 있어요. 이런 상황.
어떤 sequence 주어지지 않았어. 그런데 이 상태에서 뭐라 그러지? 우리 6n, 6n 제곱 마이너스 뭐라 그랬지? 3n 이렇게 얘기해 볼까요? 이미 게임이 끝난 거야. 왜? n에 관한 몇 차식이야? constant가 존재하지 않는 quadratic이라고 했으니까 얘 무조건 arithmetic이다. 그 다음 d 값은 얼마냐? d 값 이거에 누가 절반? d의 절반이 얘니까 결국에는 d 값이 12가 되겠다라고 보는 거죠. 왜? 이걸 반 나눠서 얘 나와야 되잖아요. 그 다음에 우리 누구도 알아요? U1도 알죠. U1도 알아요. 자, U1을 어떻게 찾는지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보세요. 같은 문제를 이제 두 가지 방식으로 설명을 할 건데 이런 얘기를 좀 해볼게요. SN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는 U1 더하기 U2 더하기 쭉쭉 뽑아서 UN-1을 거쳐가지고 U의 n번째까지 더하겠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밑에다가 S의 n-1을 썼어. 그럼 얘는 무슨 얘기냐면 U1부터 더하긴 더하는데 어디까지만 더하겠다는 거냐면 U의 n-1까지만 더하겠다라는 의미잖아요. 이 상태에서 이 두 개의 식을 빼봐. 빼게 되면 결국에 S의 n-sn에서 누구를 빼는 S의 n-1을 뺀 값이 다 cancel out 돼버리기 때문에 누구만 남아요? 얘만 남게 되겠죠. 그래서 얘가 U의 n이 되겠다라고 하는 방식입니다. 또 하나 S의 n번째 너무 크다. 세 번째라고 해보면 얘는 U1 더하기 U2 더하기 즉 U3가 될 거고 그 다음 S의 2는 당연히 U1부터 어디까지? 두 번째까지 더할 거고 그 다음 S의 첫 번째는 얼마냐면 U의 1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아래 것부터 한번 볼 텐데 결국에 SN이라고 하는 거는 이거 n에 관한 상수항이 없는 2차식이었을 거예요. 얘는 뭐지? n에 관한 linear였을 거 아니야. 그런데 n이 1일 때는 어때? 서로 값이 같아야 된다는 거예요. 같은 sequence에 대해서. 결국에 SN을 줬다고 했을 때 U1을 알아요? 몰라요? 알고 있다는 얘기죠. 1 대입해서 얼마? 3 이렇게 토하면 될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다시 뭘 직관으로 만들 수 있냐면 U의 n번째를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직관으로 만들 거냐면 야, n에 관한 몇 차식이야. 여러분들 이거를 아는 것도 중요한데 이걸 아는 것도 중요해요. 근데 이게 n에 관한 1차식이라는 것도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이거 보면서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만들어? 야, n에 관한 1차식이니까 n 플러스 얼마일 거 아니야. 근데 이 앞에 값이 누구랑 같아야 돼요? 12랑 같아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 얼마 들어가요? 12. 그 다음에 n이 1일 때 얼마 나와야 되니? 3 나와야 되지. 근데 1 넣으면 얼마야? 12니까 얼마 날라가야 돼요? 9 날라가야죠. 그래서 마이너스 9 이렇게 두시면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그냥 얘를 쳐다보면서 세 개 적어놓고 그냥 바로 누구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UN을 찾는 거예요. 12n 마이너스 얼마라고? 9라고 찾는 거야.
이건 직관을 통해서 가는 방법이에요. 그런데 이거 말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문제에서 뭐 UN을 찾으라고 했거나 뭐 했을 때 증명하는 것도 할 줄 알지. 그게 저 위에 써놓은 건데. 자, 그 내용을 살펴보게 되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UN이라고 하는 내용은, UN이라고 하는 것은 누구에서? S의 n번째까지 그리고 S의 n-1까지의 합을 뺀 거를 통해서 구할 수가 있겠다라고 하는 거죠. 빼볼게요. 그러면 SN을 줬잖아요. SN이 얼마가 그랬냐면 6n제곱에 마이너스 3n이다 이렇게 줬었고, 그 다음 마이너스 n 대신에 n- substitute 할 거니까 6에 n-1 전체 제곱에 마이너스 3에 n-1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네. 자, UN 나오나 볼까? 우리가 직관으로 찾은 거랑 같은지 한번 봅시다. 보게 되면 안쪽의 내용이 여기가 n제곱 마이너스 2n 플러스 1이고 마이너스 3n 플러스 3입니다. 전개하면 여기가 6n제곱 마이너스 12n 플러스 6 마이너스 3n 플러스 3이기 때문에 이거 두 개 합쳐서 6n제곱에 마이너스 15n 플러스 9. 계산 실수할까 그냥 다 썼어요. 근데 이런 것도 얘들아 너무 뭐라 해야 되지? 암산하려고 하지 마세요. 암산하고 괜히 틀리면 나중에 찾기도 힘들고 그렇게 해서 틀리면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공부하는 게. 자, 이 상태에서 여기 마이너스 붙고 앞쪽에 누구 있었어요? 6n제곱에 마이너스에 3n 이렇게 있었죠. 그러니까 최종적으로 결론을 내보면 u의 n번째라고 하는 건 어떻게 찾냐면, 자, 6n제곱 이 창 계속 날라갔어요. 이 창 아예 날라갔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합치면 얼마 나옵니까? 플러스 15니까 아, 12n 나오네. 그림 나오죠? 플러스 마이너스 붙으니까 마이너스 9 이렇게 찾겠지. 물론 여기서 다시 d를 찾을 수도 있어요. D를 찾을 때도 어떻게 찾을 수 있는 거냐면 어떤 항에서 그 앞에 항을 뺀 것과 같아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동하면 이 값이 근데 얼마가 나오는 걸 이미 알고 있지? 1창의 계수잖아요. 그래서 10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뭐냐면 여러분들이 특히나 sequence, 뭐 sequence뿐만이 아니에요. 다른 단원들을 공부할 때에도 지나치게 공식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어요. 뭐 공식의 노예라고 제가 해야 되면 놀리는데 결국에는 수학이라고 하는 건 아주 간단한 정의에서 출발을 해서 그 본질을 가지고 우리가 엮어나가는 그런 학문이라고 보면 되거든요. 너무 그 정리되어 있는 공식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을 하려다 보면 integrated question이라던가 조금 더 고난도의 문제를 풀 때 애를 먹는 경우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곧장 공식을 적용할 수 없게끔 문제가 출제가 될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해야 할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더 하고 싶은 얘기가 많은데 너무 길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해서 이제 arithmetic sequence의 느낌을 좀 보도록 봤습니다. 뒤에 geometric sequence가 사실 더 할 얘기가 많아요. 왜냐하면 그게 거기 sum of the geometric sequence가 굉장히 복잡한 단원이고 좀 체계적으로 공부를 할 필요가 있지만 그건 또 다음 시간에 기회가 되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